안녕하십니까, 이네오입니다. 이데올로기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마르크스는요, 이 자본주의가 발전하면 자연스럽게 공산사회가 돼버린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요. 또 마르크스의 폭력혁명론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마르크스는 도대체 어떻게 생각했길래 자본주의가 발전하면 자연스럽게 공산사회가 온다고 했을까? 자, 우선 마르크스의 인간관부터 봐야 됩니다. 마르크스는 이 인간의 노동의 순수성, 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. 그런데요, 마르크스 이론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해해보면 이 마르크스는 인간을 이기적인 존재로 본 것이 거의 확실합니다. 어, 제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게 아니고 많은 사회학자들은 이 마르크스를 어, 인간의, 마르크스는 인간의 본성을 이기적으로 봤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진 자는 계속 자기 이익을 더 크게 하려고 하고 못 가진 자는 여기에 저항하려고 하는 거죠. 어, 그래서 인간은, 마르크스는 인간을 기본적으로 이기적 속성으로 봤다라는 걸 깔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이 이전 영상에서 이 자본주의는 이 생산수단을 가진 부르주아하고 생산수단을 가지지 못한 어, 프롤레타리아로 이렇게 대비된다라고 어, 이제 이해하실 거고, 이 부르주아는 어, 이 프롤레타리아를 억압하고 착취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 정신이나 이런 걸 만들어내는데, 그것이 대표적인 게 자유나 평등, 민주주의 이런 개념이다 라는, 라고 보고 있다는 거 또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요런 상태에서요, 이 마르크스는 자본주의는 크게 세부적으로는 네 개의 계층이 있다고 봤습니다. 순수한 어, 생산수단을 소유한 이 순수한 부르주아, 그 다음에 생산수단을 소유한 부르주아를 전문적으로 돕는 무리들, 즉 전문가입니다. 변호사나 이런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petit 부르주아라고 합니다. Petit. 그래서 petit 부르주아가 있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프롤레타리아인데 룸펜 프롤레타리아를 해서 이 사람들은 남에게 종속되지는 않았지만 그나마 일정한 어, 그 재산이 있어서 먹고 살 수 있는 사람들. 이거는 이제 룸펜 프롤레타리아. 마지막으로 철저히 어, 종속되어 있는 노동자 프롤레타리아 해서 어, 정상 최고의 그 부르주아, petit 부르주아, 룸펜 프롤레타리아, 프롤레타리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Petit, 룸펜. 저는 뭐 논팽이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, 그래서 부르주아, petit, 그 다음에 룸펜, 그 다음에 어, 프롤레타리아 이렇게 돼 있다고 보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어, 이제 사회가 이렇게 발전합니다. 사회가 발전하면, 자본주의가 발전하면 이 그 가진 자 부르주아들은요, 더 많은 이익을 추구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이익이 나는 곳은 노동뿐입니다. 우리가 어, 자본이나 자원에서도 이익이 난다 하지만 자본이나 자원 역시 이 노동이 가미돼야 가치가 생기기 때문에 이 사람은 모든 가치의 기본은 노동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가진 자는 더 많은 부를 누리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시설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더 많은 투자를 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철저히 노동자를 착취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사장은 늘 장사가 안 된다 그러죠. 늘 장사가 안 돼. 이 사람이 진짜 일해서 자기 가치를 백을 만들어냈다면 팔십만 주는 거죠. 팔십 주는 것도 좋은 거죠. 한 오십만 주는 거죠. 그러면 나머지 노동 가치, 노동자가 열심히 일한 만큼의 절반만 줬으니까 나머지 노동 가치는 내가 갖는 거죠. 그걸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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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서 자본을 축적시켜서 더 큰 시설을 만듭니다. 이게 뭔가 하면 동네에 조그만 어 뭐 슈퍼에서 드디어 돈을 모아서 이마트를 만들었다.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마트를 이렇게 만들잖아요. 그러면은 중간에 중간에 자영업자들은 다 망하겠죠. 다시 얘기하면 룸펜이 다 망하는 겁니다. 그러면 더 많은 이익을 그, 망하면 그 사람들은 다시 어디 올까요? 다시 노동자가 돼서 이제 내 밑으로 들어오는 거죠. 그래서 원래는 네 개의 계급이지만 이런 자본 축적 과정에서 점차 점차 다 몰락을 해서 맨 위에 부르주아만 남고 전부 다 노동자 계층으로 다 전락한다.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이마트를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 동네에 있던 슈퍼, 룸펜들이 다 쫄딱 망했죠. 그러면 몰락을 해서 이제 노동자 계급으로 들어와서 더 많은 착취가 가능해집니다.
그러면은 이제 더 많은 착취를 해서 이마트의 이마트, 왕 이마트를 이제 만들 수 있는 거죠. 왕 이마트를 만들게 되면 그러면 이마트 수준의 존재들은 다시 다 몰락을 하죠. 다시 다 몰락을 해서 자기 밑으로 노동자로 들어오고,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해나가면 결국에는 내가 독점을 하는 거죠. 이게 이제 뭔가 하면 독점 자본주의라는 겁니다. 해서 이 각 분야에 이제 모두 독점 자본주의가 형성돼서 독점화가 진행이 되는 거죠. 근데 문제가 있어요. 이제 전부 노동자고 나는 독점해서 왕이마트 하나로 모든 걸 장악하고 있어요. 그런데 아까 이제 상태를 보면 나는 틀림없이 물건을 뒷다 많이 만들, 만들거나 판매를 하지만 노동자들은 그 만든 거에 절반의 가치밖에 안 갖고 가지요. 그러면은 결국에는 노동자는 절반의 가치만 갖고 가기 때문에 나는 백 개 만들었다면 이 노동자는 내 물건을 절반밖에 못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독점 자본주의가 딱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아도 이 노동자의 구매 가치가 여전히 절반에 머물기 때문에 온 제품을 내가 다 만들어서 시장에 내놔도 노동자는 그 시장에 나온 상품의 절반 가치밖에 월급으로 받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만든 물건, 독점에서 내가 만든 물건은 딱 절반만 팔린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독점 자본주의자들은 결국에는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자본주의는 기본적으로 어, 지배층인 자본가가 부를 축적해서 점점 축적해서 점점 축적해서 규모를 키워서 독점화되고, 독점화되게 되면 그 독점에서 만든 물건만큼 이 수요자가 수요를 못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독점 자본주의자도 쫄딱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그애가 망하고 나면 계급이 사라져서 영원한 모두가 평등한 세계가 자연스럽게 오게 된다라는 게, 이게 바로 이 마르크스가 얘기했던 자본주의가 발전하면 자연스럽게 공산사회가 온다라는 것이 이 이론입니다. 이 이론하고 비슷한 게 뭔가 하면 대공황입니다. 대공황도 결국에는 엄청난 생산을 많이 했는데 그걸 살 수요자가 없기 때문에 다 망했으니까, 수요자가 없기 때문에 공장에는 물건은 남아 돌아가고, 그런데 길가에서 사람들은 굶어 죽고, 이런 상황이 이제 마르크스가 얘기했던 독점적 자본주의 상황하고 비슷한 거예요. 일단은 이제 이 마르크스는 일단 그런 거는 예언하고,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대공황은 잘 이겨내서 자본주의로 이렇게 계속 유지되는데, 마르크스는 어쨌든 그런 상황이 오면 그때는 자본주의가 자동으로 소멸을 하고 공산사회가 온다, 이렇게 이 사람은 상상했던 겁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결국에는 자본주의가 쭉 발전하면 자연스럽게 공산사회가 와라고 가정을 했던 거죠. 예측을 했던 겁니다.
실제로 우리는 더 오래, 그거보다 더 오래 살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본주의가 망하지 않았다는 걸 알지만 그 당시 사람들은 어느 정도 그것을 믿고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마르크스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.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 어차피 자본주의는 쭉 발전하면 어차피 모두가 평등한 공산사회, 계급이 소멸된 공산사회가 올 거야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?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그까지 기다릴 필요가 있느냐. 지금 노동자 농민들이 가진 자를 다 죽여버리면 그러면 나중에 기다려서 올 거를 일찍 오게 할 수 있지 않느냐. 이게 이제 뭔가 하면 마르크스의 폭력혁명론입니다. 이걸 믿고 이제 사람들이 막 그 러시아나 이런 데서 어 폭력혁명을 일으켜서 사람들을 죽이고 어 노동자, 농민, 군인의 나라. 이걸 노동자, 농민, 군인의 나라를 뭐라고 하는가 하면 소비에트라고 해요. 그래서 노동자, 농민, 군인의 나라에서 소비에트 연방이 만들어지고 그것을 줄여서 우리는 소련이다 이렇게 불렀죠. 지금 러시아가 됐지만 어쨌든 이 마르크스는 이런 식의 어떤 어, 그 주장을 하는 걸로 자기 이론을 거의 끝냅니다. 그래서 어 좀 이렇게 오랫동안 이제 그 마르크스 이론을 봤는데요. 상당히 내용이 더 많았는데 내 능력이 부족해서 어 충실히 전달하지 못한 느낌이 드는데 어쨌든 대강은 여러분들이 마르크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했으리라 봅니다. 감사합니다.